<laughs> 그니까 이거 왜 비방용 이야기예요?
하지마!
<laughs> 통화 제대로 못해서 미안하다는데요?
하지마!
비방용 이야기인데 통화 제대로 못해서 미안해 라고 하는데요.
맞아, 이게 왜 비방용 이야기지 이게?
예.
미안할 수도 있지 뭐.
저희 뭐 숨긴 것도 없고 그대로 읽었습니다. 예.
하지 말라고!
<laughs>
뭐지? 방송에서 별로 미안해 보이고 싶지 않은 건가?
아니 진짜 미안하니까 미안한 거지. 아무 대화도 안 되는데 내가 안 미안할 수가 있냐고.
글쩍글쩍. 글쩍글쩍.
아니 뒷사가 아니 진짜 미안하니까 그런 거죠.
어라? 뒷사과? 이게 말로만 듣던 뒷사과? 글쩍글쩍.
<laughs> 뒷사과는 뭐야? <laughs> 그렇게 있어.
후야님,
뒷사과를 네?
나중에 꼭 이 일을 제가 <laughs> 꼭 돌려받을 거예요.
아,
돌려받는다고요?
기대하세요.
뭐를 돌려받는 건데?
돌려받는다고? 돌려주는 게 아니고요?
아, 그러면 리코만 반말하나 보다.
아, 저는 난 계속 존댓말하고.
아, 그렇네.
네, 알겠습니다. 스트리머 유즈하 리코님 잘 알아들었습니다.
네.
아, 역시 이렇게 선을, 아, 안타깝네. 아,
아, 이거 봐. <laughs> 들었다 이거.
후야님, 그러지 말아주세요.
<laughs>
뭐라고?
너무 선거진 기분이에요.
아, 운다 울어.
<gasps> 아, 눅눅해졌어요.
어떡해. 리코야.
<gasps>
리나, 그렇게 웃지 마.
예?
너 또 쯔 <laughs> 하고 웃었지.
안 웃을게요.
아니.
리코야라고 했다고? 난 안 들리잖아! 난 안 들리는데. 나 안 들리는데 나 다시 보기로 들어야 되냐고.
<laughs> 아니, 안 웃을게요 하니까 진짜 안 웃는 건 또 뭔데?
<laughs>
<laughs> 너무 웃겨. 로봇이냐고 진짜로. 왜 입력한 대로 움직이냐고.
<laughs> 안 웃어봤는데 혹시 괜찮을까요?
그래요.
아니 진짜 안 웃었네 이걸.
그렇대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아, 오케이. 네 했는데 방금.
야, 이게 대화가 됐네.
아니.